해법 백삼십 일 전에 이재명 대통령의 생각에 동의합니다. 그때 이미 다 얘기했어요, 본인이.
공급을 늘려서 적정한 가격을 유지하도록 하겠습니다.
파격적인 공급 정책이에요. 그런데 공급 정책이라는 게 공급 정책 얘기하면 한 달 뒤에 아파트가 나오는 건 아니에요.
아니죠.
그런데 거기에 대한 강력한 의지와 실현 가능한 계획을 얘기하는 것만으로도 사인이 가는 겁니다.
음.
그런데 그거를 지난 구월 칠일이라도 제대로 못했어요.
네.
무슨 뜬구름 잡는 얘기해놓고서는 뭐 엘에이치 얘기하고, 그럼 엘에이치를 그렇게 했었을 때 엘에이치의 부채는 어떻게 할 거냐.
음, 음, 음.
엘에이치가 한전처럼 될 거다. 이런 얘기에 답을 못한 거예요. 대충 던진 거예요. 그러니까 시장이 아, 이 정부는 공급할 생각이 없구나 이렇게 판단한 거죠.
어.
그런 상황에서 십일 호 조치를 냈는데 공급 얘기를 하니까 뭐라고 얘기했냐면 연말 연초에 공급 대책 발표를 검토하겠다 그랬어요.
예. 음. 네. 예, 예.
그 뜻은 그때까지는 안 하겠다는 뜻이잖아요, 시장에서는.
음, 음.
그리고 이재명 대통령 말처럼 공무원에게 검토란 얘기는 안 하겠다는 뜻이거든요.
음.